여러분의 고민거리를 한 큐에 정리해드립니다. 알아두면 평생 가는 꿀정보 배달 뉴스, 신규철 TV 소문의 진실, 이영민입니다. 현대인의 가장 큰 고민거리 중 하나가 바로 이 불면증인데요. 피곤해도 잠이 안 온다며 잠자는 시간을 체크해가면서 고민하시는 분들께 근육 이완을 통해 침대에 누운 뒤 단 이 분 만에 골아떨어질 수 있는 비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동안 목욕하기, 따뜻한 우유 한 잔 마시기, 술 마시기, 혹은 술 안 먹기, 기타 등등 해도 안 됐다는 분들 이쪽으로 오십시오. 이 정보는 미군 해군들이 사용하는 수면법으로 의자에 걸쳐진 해파리 수면법인데요. 해군 운동심리학자 버드윈터가 개발한 이 요법은 먼저 내 몸을 의자에 걸쳐진 해파리라고 상상하고 온몸에 힘을 쭉 빼는 것인데, 침대에 누운 뒤 얼굴, 어깨, 팔, 다리 순서로 힘을 하나씩 빼고 눈, 혀, 턱, 뺨까지 근육을 늘어뜨립니다. 상체의 힘을 다 빼고 나면 하체의 힘을 빼는데요. 허벅지, 종아리, 발목 부위를 하나씩 이완시키고 마지막으로 심호흡을 천천히 세 번 반복하면서 연체동물인 해파리가 된 듯 몸을 풀어줍니다. 따뜻한 봄날 조용한 호수에 떠 있다는 상상을 하면서 침대에 파묻힌 해파리가 되어 내 자신에게 생각하지 마! 라고 타일러야 합니다. 시도해보세요. 단 이 분이면 됩니다.